안녕하십니까, 생기복덕연구소의 최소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소띠들이죠. 소띠들의 7월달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소띠들의 7월달은요, 양력으로 6월 25일부터 7월 24일까지의 운입니다. 자, 먼저 정축생들이십니다. 1997년생들이시죠. 29세가 되네요. 이분들의 7월달은요, 이름을 사방에 떨치게 될 운입니다. 아주 좋죠. 관록이 몸에 따르고 많은 사람이 나를 추앙하는 그런 한 달이 될 것입니다. 재물을 많이 모으게 되고요. 또 부유함 속에서 권력까지 쥐니까 세상에 어느 누구도 부럽지가 않습니다. 너무너무 좋은 운이에요. 근데 항상 하는 말이지만 너무너무 좋은 운에는 항상 마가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겸손해져야 되고, 이럴 때일수록 운이 너무너무 좋을 때일수록 더더욱이 자제를 해야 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딴 거보다는 겸손해지는 거, 이것이 7월 달에 제일 큰 목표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을축생들이십니다. 1985년생들이시죠. 41세가 되네요. 이분들은요, 일을 막 밀고 나가는 것보다는 조금 한 발이나 반발 정도 빠져가지고 물러서는 것이 훨씬 더 이득이 됩니다. 물론 소띠라 해가지고 다 나쁜 건 아닙니다. 사람마다 달라요. 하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너무 달리는 것보다는 조금 반발 정도는 빠져야 되는 게 맞다라고 저는 보죠. 복록이 집에 들어오면서 근심이 막 흩어져 버리고 기쁨이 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죠. 가까이 계신 분을 조심하십시오. 가까이 믿었던 사람으로부터 분명히 해를 당할 수 있다. 이번 한 달 동안에는 꼭 가까이 계신 분을 조심을 좀 하십시오. 자, 다음은 계축생들이십니다. 1973년생들이시죠. 53세가 됩니다. 이분들의 7월달은요, 재성이 따릅니다. 재성이 몸에 따르니 재물이 생겨요. 좋죠. 이분들은 집에 있는 것보다 밖으로 나가셔가지고 움직이십시오. 나가서 움직이시다 보면은 횡재수도 생기고 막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늦둥이를 보실 수가 있을 수도 있어요. 이게 횡재가 아니면은 내가 귀자가 생긴다라고 하거든. 귀한 자식이. 정말 늦둥이를 보실 수 있는 분들은 혹시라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봅니다. 이렇게 7월 달에는 늦둥이를 볼 수 있는 <laughs> 부분도 있었기 때문에 몸가짐을 바로 하고요. 좋은 일에 참여해가지고 덕을 쌓으십시오. 그래야지 정말 귀한 귀자가 나오는 거겠죠. 7월 달에는 주어진 복록에 있어가지고 흩어진 가세가 이렇게 일시에 모일 수 있는 그런 한 달입니다. 너무 좋으니까 꼭 좋은 일에 참여하시고 바른 몸가짐과 좋은 생각만 하셔가지고 덕을 쌓으십시오. 자, 다음은 신축생들이십니다. 1961년생들이시죠. 65세가 됩니다. 이분들의 7월달은요, 신상에 근심 걱정이 사라집니다. 일신이 편안하죠. 재물과 토지를 또 얻게 될 수 있는 그런 달이기도 합니다. 재물을 생각지도 않게 뭐 장사하시는 분들은 좀 더 많이 모을 수도 있고, 또 토지를 또 매매하시는 분들은 가능하시게 될 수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의식이 풍족하고 바라던 소망을 이루게 되니까 좀 좋습니다. 동북, 동쪽과 북쪽 양방향에서 좋은 일이 있습니다. 반드시 재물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 마음에 둔 뜻을 크게 펼쳐가지고 학이 날아들 것 같은 그런 한 달입니다. 너무 좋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재물이 모이면은 조금 60이 넘으셔가지고는 조금 그런 게 뭐냐면 건강입니다. 재물이 모이면은 건강이 좀 상할 수 있으니까 항상 건강에 대해 가지고 대비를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기축생들이십니다. 1949년생들이시죠. 77세가 됩니다. 이분들의 7월달은요, 쇠잔한, 아주 그냥 쇠잔한 꽃잎이 서리를 만난 것 같으니 뭔가 마음이 편치가 않습니다. 하던 일은 열매가 없는 꽃과 같아가지고 뭔가 얻으려 한다 하더라도 기쁨이 생기지가 않아요. 자중하고 가시고 마음을 비우고 가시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습니다. 또 먼 곳으로 가는 것도 불리합니다. 해외여행은 조금 자제하시고요. 분수를 지키며 심신을 정리하십시오. 그래야지 안 좋은 것들이 전화위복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7월 한 달에는 좀 편안함을 가지시고 심신을 정리하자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정축생들이십니다. 1937년생들이시죠. 89세가 되네요. 이분들의 7월달은 관기가 발동을 하니까 관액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경거망동을 하지 마셔야 돼요. 만일에 나를 돕는 사람이 있다면은 그로 인해 가지고 조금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습니다. 이 7월에는 또 좋은 인연도 좀 있을 수도 있어요. 아무리 좋은 일이 있다 하더라도 다툼, 말로서 다툼이 없으면은 송사했을 수도 있습니다. 매사에 경거망동을 하지 말으시는 게 최고의 최선책입니다. 또 89세가 되시니까 항상 건강에 유념하시고 저는 8월 달에 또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